창립 37주년을 맞아 명성교회가 아프리카 선교지와 어려움을 겪는 목회자 가정, 가뭄 피해 농가 등을 후원했습니다. 주님께 받은 값없는 은혜로 앞으로 대사회적, 대교회적 사명을 묵묵히 감당해 나가겠다고 약속했습니다. 김효정 기자가 전합니다.
오랜 시간 기도하며 준비한 찬양을 주님께 올립니다. 장장 2시간에 걸쳐 이어진 찬양과 감사의 시간을 통해 교역자들과 온 성도들은 지난 시간 함께해 주신 주님께 온전히 경배했습니다.
주의 자녀들이 37년 주님의 은혜를 감사 올리며 우리의 모든 사랑과 감사를 주여 받아 주옵소서. 이 모든 것이 주님의 은혜입니다. 주님께 주님께 감사드립니다.
감사 예배의 주제는 주의 옷자락.
하나님은 집에서나 교회에서나 감사합니다.
김삼환 원로 목사는 슬픔과 환란이 가득한 세상, 오직 하나님께서 덮어주시는 은혜의 옷자락만을 간구해야 한다며 지금까지 받은 값없는 은혜를 어렵고 소외된 자들과 나누겠다고 말했습니다.
우리가 항상 교회 증축에 필요한 헌금을 오늘 드리도록
이날 예배에서 잠비아의 리빙스턴 기념교회와 어려운 목회자 가정 등에게 교회 증축비와 후원금 등이 지급됐습니다.
모두 감사히
명성교회는 이와 함께 대사회 분야와 대교계 분야로 나뉘어 도움이 필요한 이들을 선정해 실사를 거쳐 지속적인 지원 사업을 펼쳐나가겠다고 말했습니다. 대사회 분야로는 팽목항과 가뭄 피해 농가, 노숙자 지원센터와 무연고자 등을 위한 장례비 지원, 미혼모, 가출 청소년 쉼터, 장애인 등이 해당됩니다. 대교회 분야로는 농어촌과 미자립교회 100여 곳, 은퇴 목회자 100여 명, 총회 목회자 유가족 단체의 자립 지원과 화재 피해 교회 복구 등에 지원할 예정입니다. 명성교회는 지금까지 오직 주의 옷자락을 의지하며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길만을 걸어왔다며 앞으로도 주님이 기뻐하시는 사명을 묵묵히 감당해 나가겠다고 다짐했습니다. C채널 뉴스 김효정입니다.